두 달에서 세 달 전부터 속이 메스껍고 울렁거리는 증상과 함께 어지럼증이 생겼습니다. 소화불량이 원인인가 싶어 위장약을 복용해봤는데 차도가 없었고요. 평소 소화력이 약하고 트림도 잘하는 편이고 두통도 오래전부터 있었는데 최근에는 더 심해졌고요. 어지럼증, 소화불량, 두통 같은 제 증상이 담적병과 너무 비슷한데 담적병이 맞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서정욱 원장입니다. 어지럼증은 뇌졸중, 뇌종양과 같은 중추신경계의 문제, 이석증과 전정신경염과 같은 말초신경계의 문제, 일시적인 뇌혈류의 감소로 인한 기립성 저혈압, 미주신경 이상, 심인성 어지럼증 등 원인이 다양합니다. 한의학적 관점에서 어지럼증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문의주신 내용에서처럼 소화불량과 동반해서 생기는 어지럼증의 경우 담훈, 담적, 식적 등으로 진단을 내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지럼증이 소화불량과 함께 생긴다는 점만으로 담적이 원인이라고 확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젊은 여성들의 경우 스트레스를 받고 수면이 부족해져 피로해지고 허약해지는 것만으로도 어지럼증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특정 신경계의 문제 등으로 어지럼증의 원인을 국소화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기초체력 문제, 혈액순환 저하의 문제, 소화력 문제, 성정의 문제, 수면 문제 등을 다각도로 분석하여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한방치료는 환자가 호소하는 증상과 그 환자의 유전적 소인, 그리고 생활 환경과의 연결점을 찾기 위해 환자의 나이와 성별, 성정과 체형, 소화 상태와 수면 상태 등을 면밀히 살펴보고 진단과 치료에 충분히 반영합니다. 그 결과 환자가 주로 호소하는 어지럼증뿐만 아니라 두통과 소화불량, 피로감 등 평소 환자가 불편감을 갖고 있는 다방면의 문제를 동시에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증상이 지속되면 가까운 한의원에 방문하셔서 어지럼증, 소화불량, 두통 등의 증상이 담적과 관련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필요한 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쾌유를 기원하겠습니다.